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JTBC 불꽃야구 방송 금지 사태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보려 합니다. 단순한 법정 싸움이 아니라 콘텐츠의 주도권을 두고 벌어진 거대한 전환점의 이야기입니다. 10월 법원이 불꽃야구의 운명을 가를 방송 금지 가처분 결과를 곧 내립니다. JTBC는 자신들이 가진 마지막 칼날, 바로 법적 소유권과 플랫폼의 권위를 내세워 장시원 PD의 반란을 끝내려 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최강야구의 정통성을 되찾고 불꽃야구의 확산을 막는 것. 그러나 그들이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칼날은 타인을 향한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을 향한 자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만약 JTBC의 이 결정이 불꽃야구의 종말이 아니라 오히려 장시원 PD의 진짜 해방의 시작이라면 어떨까요? 법정의 판단 하나가 대한민국 콘텐츠 생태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는 전환점이 된다면요? JTBC가 휘두른 법이라는 무기는 그 순간부터 방향을 잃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대는 플랫폼이 지배하는 시대가 아니라 창작자가 서사를 지배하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장시원 PD는 이를 누구보다 빠르게 깨달았고 그 각성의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영상 속에서 펼쳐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싸움이 아닙니다. 창작자의 자유와 권리, 그리고 플랫폼 권력의 종말을 알리는 선언입니다. 항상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JTBC가 만들어낸 족쇄, 그리고 그 족쇄를 부숴버린 장시원 PD의 반격. 지금부터 우리는 그 모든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려 합니다. 과연 이 싸움의 진짜 승자는 누구일까요? JTBC일까요? 아니면 자유를 얻은 창작자일까요? 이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JTBC의 첫 번째 족쇄는 바로 우리가 없으면 방송도 없다는 오만한 착각이었습니다. 그들은 최강야구의 성공이 PD 장시원의 역량이 아니라 JTBC라는 브랜드의 힘 덕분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결단했죠. 창작자를 잘라내고 포맷과 브랜드만으로도 프로그램을 이어갈 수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JTBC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서사의 중심을 잃었습니다. JTBC가 던진 이 첫 번째 족쇄는 역설적으로 장시원 PD에게 해방의 명분을 줬습니다. 우리가 아니면 넌 아무것도 아니다. 그 한마디는 오히려 불꽃야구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장시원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JTBC의 프레임을 정면으로 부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나는 이제 가장 큰 플랫폼 유튜브에서 방송하겠다. 그 말 한마디는 폭탄이었습니다. 방송국의 벽 안에서만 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제작의 질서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유튜브는 장시원에게 단순한 대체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서사의 전쟁터였고 시청자와 직접 연결되는 진짜 무대였습니다. JTBC가 가진 모든 방송 인프라를 동원해 장시원을 고립시키려 했지만 오히려 그를 세상으로 더 크게 끌어올린 셈이었습니다. 불꽃야구는 시작부터 폭발적이었습니다. 2개월 만에 구독자 50만 명 돌파, 조회수 급등, 광고주와 팬들의 자발적 후원까지 JTBC가 믿었던 브랜드 파워는 무너졌고 콘텐츠의 힘이 무엇인지 세상은 새삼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방송국의 로고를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진정성을 따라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콘텐츠를 만드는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돈과 장비, 혹은 방송국의 권위일까요? 아니면 진심과 열정, 그리고 창작자의 서사일까요? 장시원 PD의 선택은 그 해답을 이미 보여주고 있습니다. JTBC의 첫 번째 족쇄가 떨어진 순간 불꽃야구는 단순한 유튜브 채널이 아니라 하나의 독립된 생명체로 진화했습니다. 그 누구의 지시도 어떤 규제도 받지 않는 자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JTBC는 자신들의 손으로 가장 강력한 경쟁자를 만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JTBC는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또 다른 무기를 꺼내듭니다. 이번엔 훨씬 더 치밀하고 냉정한 공격이었습니다. 바로 저작권, 그 두 번째 족쇄였습니다. JTBC의 두 번째 족쇄는 저작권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정당한 권리보호였지만 그 속내는 명확했습니다. 불꽃야구의 영상을 삭제시켜 장시원 PD의 콘텐츠 공급망을 완전히 끊어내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JTBC는 자신들의 손으로 불꽃야구의 생명줄을 자르려 한 것이었죠. 그러나 그 계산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 순간 장시원 PD는 깨달았습니다. 유튜브조차도 결국 남의 집일 뿐이라는 사실을, 플랫폼이 바뀌어도 통제의 구조는 여전하다는 것을. 그리고 바로 그 깨달음이 그의 첫 번째 각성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생태계를 만들어내는 제작자로 변했습니다. 장시원은 자신의 독립 도메인 스튜디오 CLC를 세우고 SBS 필루스와 협력하여 TV 생중계 채널까지 확보했습니다. 유튜브라는 틀에서 벗어나 디지털과 방송을 모두 아우르는 하이브리드 괴물로 진화한 것입니다. JTBC가 의도했던 파괴는 오히려 그의 확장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JTBC가 콘텐츠를 억제할수록 장시원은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저작권의 공격은 그를 묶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플랫폼에 기대지 않고 살아남는 법을 가르쳐 주었죠. 불꽃야구는 더 이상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상징이 되었고 창작자 독립의 교과서로 자리 잡았습니다. JTBC가 법적 칼날을 휘두를수록 대중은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장시원을 억압에 맞서는 창작자, 진정성을 지키는 감독으로 보기 시작했죠. JTBC는 더 강하게 밀어붙였지만 그들이 던진 돌은 결국 자신들에게 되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불꽃야구의 서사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JTBC가 만든 괴물은 이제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습니다. 그는 독립했고 자신의 브랜드를 세웠고 팬덤을 모았습니다. 이제 이 괴물은 단 하나의 질문만 남겼습니다. 진짜 자유는 어디에서 오는가? JTBC의 족쇄가 끊어진 지금 장시원 PD는 그 답을 행동으로 보여주려 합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10월 가처분 판결이 내려지는 그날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날은 단순한 법적 심판의 날이 아닙니다. 창작자에게 자유가 주어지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이제 JTBC의 세 번째 족쇄, 바로 창의성의 억압이 풀리는 순간을 함께 보시죠. 10월 가처분 판결은 단순한 법원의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창작자의 사슬이 풀리는 순간이자 표현의 자유가 완전히 해방되는 상징적인 날이었습니다. 불꽃야구는 지금까지 스스로를 절제해왔습니다. JTBC의 법적 그림자, 그리고 최강야구와 달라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 속에서 언제나 눈치를 보며 움직여야 했죠. 하지만 그 모든 제약이 사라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장시원 PD는 더 이상 타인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가 만드는 콘텐츠는 규칙이 아니라 진심으로 움직입니다. 법원이 JTBC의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다면 장시원에게 남는 것은 단 하나, 무제한의 자유뿐이었습니다. 표현의 경계가 사라지고 연출의 제한이 사라지고 감정의 검열이 사라지는 세상, 창작자의 상상력이 현실을 이끄는 시대의 개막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불꽃야구는 완전히 다른 형태로 진화합니다. 3시간짜리 다큐멘터리형 에피소드, 실제 선수들의 생생한 갈등, 그리고 편집 없는 날것의 감정. 그 어떤 방송국도 감히 시도하지 못했던 형식이 드디어 현실이 됩니다. JTBC의 통제가 사라진 자리에서 진짜 창작이 시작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방송 금지라는 단어가 어떻게 창작의 자유를 완성시킬 수 있을까요? 역설적이게도 JTBC의 공격은 장시원에게 가장 완벽한 창의의 환경을 만들어준 셈이었습니다.
그들은 족쇄를 쥐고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 그 족쇄는 장시원이 진짜 괴물로 각성하는 열쇠였던 것입니다. 항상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이 독립적인 목소리를 세상에 더 멀리 퍼뜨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10월의 법정에서 판결이 내려지는 그 순간 세상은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JTBC가 창작자를 억압하려던 행동이 어떻게 오히려 자유의 선언문이 되었는지를. 그리고 그날 이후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닌 하나의 운동으로 변합니다. 창작자 해방의 상징, 플랫폼 권력의 붕괴, 그리고 새로운 질서의 시작. 이제 JTBC의 공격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장시원은 이미 법정 바깥에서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그를 지탱하는 건 판결이 아니라 팬심, 시스템이 아니라 진정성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불꽃야구를 지키는 수많은 팬들 속에서 더욱 강렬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장시원이 만든 이 새로운 세계, 그를 따르는 군대 같은 팬덤무시스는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JTBC가 던진 불씨가 어떻게 거대한 공동체의 불길로 번졌는지 이제 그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JTBC는 장시원 한 사람과 싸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실제로 맞선 상대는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 바로 팬덤무시스였습니다. 불꽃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단순한 시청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콘텐츠를 지키고 퍼뜨리고 확장시키는 자발적 군대로 진화했습니다. 이들은 장시원 PD의 신념을 공유하며 JTBC의 공격이 거세질수록 더 강하게 결속했습니다. JTBC는 이 변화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플랫폼이 곧 권력이라고 믿었지만 시대는 이미 바뀌어 있었습니다. 팬덤은 플랫폼 위에 또 다른 권력이 되었고 불꽃야구는 그 중심에서 스스로 살아 움직이는 존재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영상을 퍼나르고 자막을 번역하며 SNS에 서사를 공유했습니다. 심지어 불꽃야구 아카이브를 만들어 프로그램의 역사를 기록하기까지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진짜 팬덤의 힘입니다. 방송국이 아니라 시청자가 콘텐츠의 생명을 이어가고 팬들의 손에서 진정성이 증명됩니다. JTBC가 아무리 법적 대응을 강화해도 팬덤은 그보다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영상이 삭제되면 즉시 복원되고 검열이 시도되면 더 넓게 퍼져나갔습니다. 그 어떤 방송국도 이 유기적인 결속력을 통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JTBC가 불꽃야구를 공격할수록 팬들은 장시원을 수호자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JTBC에 대한 대중의 감정은 점점 냉랭해졌습니다. 권력을 남용하는 거대 방송사 대 열정과 진정성으로 맞서는 독립창작자. 이 구도는 너무나 선명했고 JTBC는 여론의 중심에서 점점 고립되었습니다. 결국 JTBC는 두 가지를 잃었습니다. 첫째, 콘텐츠의 주도권. 둘째, 시청자의 감정적 신뢰. 두 전선을 모두 놓친 JTBC는 자신이 던진 돌에 맞아 쓰러진 셈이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공격은 결과적으로 장시원을 위한 최고의 홍보가 되었고, 불꽃야구는 더 큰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항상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진정성 있는 콘텐츠가 세상에 더 멀리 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과연 JTBC의 진짜 패배는 법정에서였을까요? 아니면 시청자들의 마음속에서였을까요? 그 답을 찾아가며 플랫폼의 몰락과 창작자의 시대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JTBC의 싸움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귀결되었습니다. 플랫폼은 서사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 그들은 자신들이 법을, 방송권을, 저작권을 쥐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지금은 플랫폼이 왕이 아니라 서사를 가진 창작자가 왕이 되는 시대입니다. JTBC는 장시원을 내쫓으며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리가 플랫폼이다. 그러나 그 말은 역으로 플랫폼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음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장시원 PD는 더 이상 그들의 틀 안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튜브와 독립 스튜디오, 방송 채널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완전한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그 생태계의 중심에는 팬심이라는 요새가 자리하고 있었죠. 시청자 여러분, 플랫폼의 시대가 끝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방송국이 콘텐츠를 선택했지만 이제는 시청자가 콘텐츠를 선택합니다. 과거에는 자본이 서사를 통제했지만 이제는 진정성이 서사를 움직입니다. JTBC는 이 단순한 진실을 가장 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불꽃야구는 더 이상 한 프로그램의 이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의 상징, 창작자 해방의 기념비가 되었습니다. JTBC가 만든 족쇄는 장시원을 묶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의 괴물적 진화를 가속시켰습니다. 팬들은 그를 지탱했고 세상은 그를 기억했습니다. 10월의 판결 결과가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JTBC가 이기든 장시원이 이기든 진짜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콘텐츠의 진정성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단 하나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JTBC의 시대는 갔습니다. 이제는 창작자의 시대, 팬덤의 시대, 그리고 진심의 시대입니다. 권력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단 하나의 영역, 그것이 바로 서사입니다. 그리고 그 서사를 가진 자가 이 시대의 왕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방송국의 허락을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세상, 진정한 창작의 자유가 실현되는 시대. 불꽃야구는 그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불꽃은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한마디 댓글이 창작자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이제 플랫폼이 아닌 사람의 이야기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JTBC의 방송 금지가 오히려 잘된 이유. 그리고 장시원 PD가 진짜 괴물로 각성한 순간입니다. 불꽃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밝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빛이 바로 창작자의 새로운 시대를 비추고 있습니다.